니고데모라고 하는 분이 예수님을 어느 날 밤 찾아왔습니다. 이분은 여러모로 그때 당시 시대의 최고 중에 최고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직업은 의회 의원이었고 또 이스라엘의 가장 존경받는 스승으로 명망이 자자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식으로 말하보면 국회의원이면서도 동시에 신학교 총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신다는 이야기도 듣고, 야, 저런 기적을 행동하는 사람은, 보여주는 사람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틀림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는 예수님께 찾아와서 영생에 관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예수님께서 구원과 관련되어 있는 기초적 진리를 말씀하시는데 니고데모가 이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느냐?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니, 너는 종교 스승이라며. 아니, 너는 전문가라며. 너는 교회에 대해서 좀 안다며. 너는 성경도 어느 정도 알고 해석할 수 있다며. 등등 이렇게 바꾸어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 니고데모의 모습이 우리를 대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어떤 모습이에요? 어떤 분은 과학적인 지식으로, 어떤 분은 교회나 교인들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으로, 경험으로, 어떤 분은 자신의 신념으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진리를 믿지 않으려 합니다. 어떤 분은 자신이 미션스쿨도 다녀봤고 이런저런 신학책도 읽어봤으며 종교들을 비교하고 그 종교들의 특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교회에 나오라는 얘기 좀 그만하세요. 이런 분들도 상당히 계십니다. 오늘, 오늘 오신 손님이나 아니면 함께 예배하시는 여러분 중에서도 이러한 생각, 이러한 행동, 이러한 말 하는 분 혹시 안 계십니까? 그렇다면 잠시 여러분들의 생각도 좀 내려놓으시고 여러분들의 경험도 좀 내려놓으시고 여러분들의 판단과 지식을 잠시 내려놓으시면서 니고데모에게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설교가 길지 않을 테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자, 니고데모가 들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미 읽으셨습니다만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예, 저희, 저는 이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니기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뭐 어린 시절 다니면 늘 이걸 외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우리 교회의 에이비씨 아니면 우리 교인들의 일, 이, 삼 이것과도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루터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 말씀은 작은 복음이다. 그러니까 복음의 전체의 내용을 압축하고 함축한 말이다. 또 어떤 신학자는 이 말씀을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사명선언문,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나는 이런 마음으로 너희들을 구원하고 싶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는 방법은 이거고 나는 정말 너희들을 구원하고 싶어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 구원의 방식, 하나님 구원의 과정을 아주 압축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말씀 안에는 우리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진리, 복음의 본질, 복음이 어떻게 하나님부터 시작되는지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첫 부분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일, 이, 삼. 자, 뭐부터 시작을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에서 모든 것이 시작됩니다. 세상도 그렇고요. 모든 자연 만물도 그렇고요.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미 뭐 성가대도 찬양했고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분이십니다. 자, 한 번 더 하세요. 이제 다른 분에게 아이고 몰라봤습니다. 아이고 제가 몰라봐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당신이 그런 분이라는 걸. 대통령의 사랑을 받는 것도 참 대단한 일이고, 네? 국무총리의 사랑을 받는 것도 굉장한 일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 여러분들 정말 대단한 분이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모든 인생의 신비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 필립 얀시라고 하는 미국 작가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면서 다음과 같은 글을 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사랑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하나님이 우리를 덜 사랑하게 하는 것도 없다. 영어로 할까요 말까요?
영화가 필요한 분이 지금 가만 보니까 계신 것 같긴 하지만 네, 충분히 예, 이해하시리라고 보고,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더 사랑하실 수 없어요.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하고 완벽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덜 사랑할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헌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plus one, plus two, 플러스 백, 플러스 만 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 완벽하니까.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을 실망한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께서 야, 너무 너 실망했어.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러한 말씀을 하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의 총량은 결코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설명하는데 저는 이 사실을 믿습니다. 그럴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은 온전하고 광대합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 사랑에서 해당하지 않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지요. 바로 이 사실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는 하나님은 세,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사랑이 확실하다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증명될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증명이 됩니다. 다시 십육 절로 오셔서 중반절에 예수님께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요구하시기 전에 요구하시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도 하나님께 가장 소중하신 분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천사가 아닙니다. 군인이 아닙니다. 권력자가 아닙니다. 부자가 아닙니다. 요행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달리 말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과 가깝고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그 예수님을 골로새서 일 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좀 쉽게 풀어볼까요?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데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형상이신 모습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분이 계시다는 거죠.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과 주권들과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와 안에 함께 섰느니라. 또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 바울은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시점과 의미를 설명합니다. 자, 어떻게 설명하느냐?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자, 뒤에 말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이라고 하는 말은 담보에 가까운 말입니다. 여러분, 돈을 빌릴 때 여러분의 표정은 뭐 한 번도 돈을 빌려본 적이 없으신 그런 표정이라 이해는 안 되시겠습니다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은행에 가서 일억을 빚을 내려고 합니다. 그러면 뭔가 좀 잡혀야 되잖아요. 내가 일 년 후에 일억을 갚겠습니다. 그게 뭘 잡혀요? 담보라는 걸 잡혀요. 그래서 내 아파트가 삼억인데 이 삼억이라고 하는 담보를 기준으로 해서 나한테 돈을 빌려주쇼. 내가 반드시 갚겠습니다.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에서는 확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데 립 서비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담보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분명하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가 뭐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슬라이드를 보여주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이 계신 줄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잘 살게요. 저를 도와주시면 제가 뭔가 해볼게요. 하나님께 요청하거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거나 뭐 기도한다거나 예배한다거나 뭐 등등 우리가 무언가 행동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이것이야말로 확실한 하나님의 사랑의 보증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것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상에 사는 우리는 할 것이 전혀 없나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다는 얘기입니까? 그거는 아닙니다. 딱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요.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자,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하고 있죠? 믿는 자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자선을 하고 선을 베풀고 중요한 많은 행동들을 하고 사회를 바꾸는 노력을 합니다만 믿음에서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출발해요. 근데 여러분, 이걸로 인해서 어떤 분들은 기독교를 조롱하기도 합니다. 아니, 그게 다야? 아니, 믿으라고 하는 그게 다야? 아니, 니네 정말 무식한 사람들 아니야? 이렇게 말합니다만 여러분, 믿음의 가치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신학적이나 성경을 가지고 설명하지 않겠고 제가 역사적인 사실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습니다. 갑자기 끝났어요.
우리 민족의 경우도 생각을 해보세요. 팔월 십오일에 갑자기 전쟁이 끝났어요. 내가 싸운 게 아니에요. 내가 세금을 낸 게 아니에요. 내가 광복군에게 뭔가 도와준 게 아닙니다만 그 자유가 나에게도 주어졌어요. 자, 그러니 이 전쟁이 끝난 후에 도시, 깊은 산, 깊은 계곡, 외로운 섬에 있었던 사람들까지도 소식이 전해지겠죠. 소위 말하는 good news가 전해지게 될 겁니다. 아마 이제 옛날 방송국으로 하면 뭐 이렇게 되겠죠. 대한 뉴스, 대한독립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 산에 계신 모든 분들 내려오세요. 섬에 숨어있는 분 내려오세요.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해방이 되었습니다. 독립군이 이겼어요. 세상이 바뀌었어요. 여러분이 한 일은 아무도 없지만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 이 뉴스를 들으시고 나오십시오. 이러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겠어요? 저는 뭐 천구백사십오 년에 태어난 적도 없으니까 모르겠습니다. 이거 너무 당연한 이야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이 뉴스를 믿지 않았죠. 그래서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만 일본 장교 한 사람은 태평양 아주 그 천해의 고도, 네, 거기서 원래는 연합군 미군과 싸우라고 보냈는데 실패해가지고 섬에 숨어 지냈거든요. 나오세요! 아무리 소리를 쳐도 야, 저건 사기일 거야. 저건 거짓말이야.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일본이 어떻게 망해? 등등 이렇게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이십 년간 섬에서 홀로 생존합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인간이 갖고 있는 소중한 능력이 되겠습니다만 믿음이라고 하는 그 한 뼘, 믿음이라고 하는 그 하나의 태도로 말미암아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믿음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세금 중에 제일 세금 뜯기 쉬운 세금이 뭔지 아세요? 공기세. 공기세. 왜? 아니 여러분, 우리 생명과 관련된 공, 공기 이게, 이게 몇 분 참을 수 있죠? 뭐 이 분 못 갈 것 같은데 일 분, 뭐 삼십 초? 뭐 삼십 초만 우리가 공기를 중단하면 우리 어, 뭐 패닉에 빠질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공기세 냅니까? 여러분 공기세 내세요? 아니 뭐 햇빛세, 햇빛에 세금을 내리는 건 어떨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모든 것들은 공짜로 받습니다.
만약에 그 가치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거기에 돈을 매긴다고 할 때 누구도 그거를 갚을 길 없고 그 누구도 지불할 수 없어요. 세상 모든 원리가 그래요. 가장 소중한 것들은 거저 줬어요. 그러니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바로 우리의 삶이 시작되는 것처럼 복음이 동일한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으라, 그러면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바로 이 진리를 니고데모가 믿어야 했는데요. 그럴 때 모든 역사에서 증명이 된, 모든 역사의 과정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사나의 사례를 니고데모에게 설명하세요. 자, 그 내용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내용인데, 예수님 시대를 기준으로 해서 천사백오십 년 전에, 우리의 시대로 보면 삼천사백오십 년 전에 일어났던 일로 설명하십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 광야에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가던 중인데요. 입이 이만큼 나왔어요. 너무너무 불평하고 원망을 했습니다. 길이 안 좋다, 먹을 것이 부족하다, 마실 물이 부족하다, 시간이 너무나 걸린다, 이렇게 불평을 하면서 과거로 돌아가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면서 다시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게 훨씬 낫네, 이런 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에 불뱀으로 불리는 독사들이 나타나서 수많은 사람들을 물어 죽이게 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때 하나님이 해결책을 하나를 주시죠. 그게 뭐죠? 성경을 잘 아시는 분은 이해하시겠습니다만 구리뱀을 만들라는 거예요. 뱀한테 물렸어요. 근데 구리뱀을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리가 처음 만들면 무슨 색깔이 나죠? 적색 색깔이 납니다. 빨간색이 나요. 구리뱀을 만들고 장대를 높이 세워가지고 거기 끝에다가 매달아라. 당시에 수백만 명의 인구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 구리뱀을 쳐다보는 사람은 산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매우 이상한 일 아닙니까? 아니, 뱀이 웬 말입니까? 아니, 뱀한테 물렸는데 뱀을 보라고요? 참 이상한 노릇입니다. 우리 속담 중에 여러분이 이런 거 있잖아요. 자라한테 물린 가슴 뭐 보고 놀란다고요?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른 어떤 뭐 짐승이나 다른 물건을 보여주시면 이해가 될 텐데, 너무너무나 잔인하게 우리를 물었던 것처럼 보이는 그 뱀을 구리로 만들어서 높이 달아라. 그러면 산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두 그룹으로 나뉩니다. 그 약속을 무시하고 쳐다보지 않은 사람들은 죽었고, 에이, 믿어야 본전이다. 한번 보자.
한번 봐보자. 어, 뭐 이런 사람도 있겠죠. 어떤 사람들은 주여 감사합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이런 사람도 있겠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근데 한번 보기나 해보자 이러고 요러고 제가 눈이 작아가지고 표현이 안 되는데 클로즈업 됩니까? 네, 클로즈업 해봐야 뭐 못생긴 얼굴에 뭐가 보이겠습니까? 상상하면서 들으세요. 요러고 째려본 사람, 네, 높이 장대가 있으니까 뭐 이러고 봤겠죠, 이게. 그런 사람까지도 살았다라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자신에게 적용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인데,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은 이미 머리에 가시로 이렇게 엮어서 만든 가시관을 눌러 쓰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얼굴은 피범벅이 되었고 벗겨진 몸속에서 옷을 벗겨진 그 몸도 역시 피로 물들어 구리뱀처럼 시뻘건 몸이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뱀을 증오하는 것처럼 사람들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모독했습니다. 손가락질하고 침을 뱉기도 하면서, 야, 네가 메시아라며, 병자를 고쳤다며, 사람들을 구원한다며, 그러니 네가 너를 구원해봐. 이러한 말로 심하게 조롱하고 심하게 그 예수를 밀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구리뱀을 보아야 불뱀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처럼 십자가에서 외롭게 돌아가신 예수를 믿어야 우리의 죽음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그 이유는 예수의 죽음은 우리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신 바로 그 참혹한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소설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유적 표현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증명된 하나님의 약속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입니다. 팀 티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러한 약속을 운동 경기장에서 경험하고 증명한 사람 중에 한 분입니다. 이분은 유명한 미식축구, 미식축구 선수였는데요. 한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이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에, 이제 그 눈 밑에 보면 John three sixteen 이라고 하는 걸 써놨어요. 뭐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렇게 붙여놓고 이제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소망의 본질이 여기 있다는 걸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운동장에서 뛰는 이유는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뭐 경기에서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데 내가 운동장을 뛰는 모든 이유가, 운동장을 나와서 살아가는 모든 이유가 내 삶의 근원, 내 소망의 이유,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여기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하셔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 바로 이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그는 열심히 얼굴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그려 놓았는데요. 이천십이 년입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팔일인데 미식축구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당시에 상대방 팀이 피츠버그 스틸러스라고 하는 팀이었는데 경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연장전까지 갔고 승리하게 됩니다. 자, 시합이 끝나고 언론 인터뷰를 하잖아요. 그래서 승리한 쪽에서 이제 승리한 입장에서 언론 인터뷰를 합니다. 이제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하, 막 흥분된 상태입니다. 이 어려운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고 정말 체력을 다 해서 연장전까지 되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저쪽에서 회사의 홍보 담당관이, 그러니까 회사의 이 축구팀의 홍보 담당인 패트릭이 흥분하면서 달려왔어요. 그러면서 팀이 무슨 일이 일어난 줄 알아? 그 팀 팀워가 이제 어리둥절했어요. 왜냐하면 뭐 승리를 거두었으니까 그 얘기인가 보다 하는데 너무 조금 이렇게 흥분돼 있는 상태라, 아니 뭔 때문에 그래? 이렇게 묻습니다. 패트릭이 설명합니다. 팀이 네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그려놓은 지 오늘이 삼 년째 되는 날이야. 오, 그래? 아, 그랬구나. 나 잘 몰랐어. 팀이, 너 진짜 모르는 거야? 너 진짜 무슨 일이 벌어진지 몰라? 그러면서 그가 설명해 줍니다. 오늘 경기 중에 너 삼백십육 야드를 던졌어. 그러니까 여러분 미식 축구 아시잖아요. 이렇게 볼이 이렇게 희한하게 생겼잖아요. 그걸 던졌는데 그걸 전진하게 하는 패스를 삼백십육 야드를 던졌다는 거예요. 러싱당, rushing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이게 공을 주면 옆에 있는 사람이 밖으로 막 뛰잖아요. 그리고 나서 저쪽에 수비수에 펑 걸려가지고 날아가는데 그런 rushing이 성공했던 것이 평균 삼 점 일육 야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팀의 볼 점유 시간, 이 공을 잡고 뛴 모든 시간을 계산해 보니까 삼십일 분 육 초라는 거예요.
모든 데이터가 삼일육, 삼일육, 삼일육이었다는 것이고, 이 경기 중에 구천만 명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검색했어. 이 말을 듣자 팀 티보는 선체로 놀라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일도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몰랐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좋아하고 믿기는 했지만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세밀하게 응답하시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까지 세밀하고 능력 있게 행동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이 일으킨 기적이 아닙니까? 믿음이 싸구려입니까? 믿음이 그저 무식하게 믿는 그런 행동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확신하는 위대한 행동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있을 텐데요. 광야에서 일어난 기적, 운동장에서 경험된 기적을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시고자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달리 말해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세계의 브이아이피입니다. 정말 중요한 사람이기에 이와 같은 진리를 알려주셨고 이와 같은 영생으로 우리를 초청하신다 믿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존경하는 여러분, 이 초청에 여러분 모두가 yes라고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달리 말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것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사랑의 능력을 보이셨다라는 것과 여러분이 이 사랑으로 초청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귀한 말씀을 저에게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사랑의 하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의 능력을 믿도록 도와주옵시고 그리하여 영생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